기름이 어, 없습니다. 오늘은 어, 대구의 차쟁이 카페 갑니다. 음, 새로 생겼다 해가지고 새로 생긴 지 한 한 달? 한 달 좀 지난 것 같은데 새로 생겼다 해서 좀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주유 먼저 좀 하고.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현금으로 지불하시려면 현금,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할부 기간을 입력해 주세요. 영수증 출력을 신 차량의 연료 탭을 열고 왼쪽 버튼을 눌러 주유해드립니다.
휘발유. 에이. 어, 쭉쭉 가자. 삼십이 리터. 오호, 오만 원 나면 이 정도네.
일 킬로미터 앞 대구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오, 육 차로입니다.
표가 나올라나? 어우씨, 어우씨. 표가 위에서 나오고 있네. 아니, 자가용이면 표가 밑에서 나와야 되는데 위에서 나오네. 어우씨. 마세라티.
이 킬로미터 앞 대동 제이씨에서 대구 상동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인터넷에 그거 봤어요, 그거. 자동차 유튜버 계급도 주매니저 육 위. 음. <laughs> 내가 그래도 구독되어 있는 채널 중에서 순위를 매기자면 그래도 육 위 정도는 하는 거네. 어. 구독자 천 다리가 육 위 정도면 나쁘지 않지. 어. 근데 내 이름 거기 있을지 생각도 못했어. 자동차 갤러리인데.
시속 잠시 후 청도 새마을 휴게소입니다.
청도 새마을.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직 대구 안 왔는데. 청도인데 아직? 벌써 빠져나. 국도로 가려나. 벌써 빠져나.
잠시, 잠시 후 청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사천칠백 원입니다. 이어서 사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뭐라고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일로 가라고? 밀양 청도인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동차 카페 가기 전에 다른 카페 잠깐 들린다고, 어, 카페 포니가 있다 해가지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여기 있다. 여기서 잠깐 사진 한번 찍을까? 차 사진 좀 찍으려 했더만 앞뒤로 차가 와가지고 돌아서 다시 와야겠다. 야, 이 골목이 생각보다 좁네. 하다가 사, 사진, 사진을 찍어. 차 댈 데 있나? 응? 나 여기 대야 되는데? 파크 안 돼. 아, 카페 앞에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아, 여기 됐어. 읍천리 삼팔이 여기 왔습니다. 간판이 따로 없다. 어. 야.
실내 안에는 잘 안 보인다. 어. 읍천리 카페. 야, 이런 올드카 가지고 있으면은 거의 이래 간판 용도로 써도 되겠다. 카페 앞에 탁 이래 냅둬가지고. 휠. 아니, 뭐 끼워놨네. 어. 호. 신기하다. 입구가 어디야? 아, 입구 여기야? 약간 시골 느낌 난다. 어, 시골. 음. 어. 포장. 딸기 먹어야지. 오. 어. 하나 가져가야지. 이건 뭐야? 아, 사진 찍는 거네. 그치? 음, 딸기 스무디. 이건 지금 먹을 게 아니고 집에 가서 음료수로 먹으려고. 어. 읍천리 삼팔이. 여기가, 여기가 본점이라 하더라고. 어. 가자. 어. 니트로 팔일사 카페 가고 있는데 차가 엄청 막히네. 대구는 아니고 대구 옆에 경산인데, 경북 경산. 가깝더라고요. 음. 그래서 대구 온 김에 어, 저기도 들리고 여기서 한 삼십 분만 가면 되더라고요. 근데 퇴근 시간 아니라 그런가 차가 엄청 막히네.
잠시 후 지하철로 옆길입니다. 이어서 사백육십 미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요.
도착했구만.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여기 주차장 엄청 넓, 넓네. 음. 멋있는 S클래스가 있네. 일 층에는 세차장이고 이 층에는 카페로 돼 있다 하네요. 올라가 보자. 네. 안녕하세요. 일 층에 세차용품 파네. 분식집 냄새 난다. 어. 어, 어, 주문. 음, 밖에. 여기도 미니카 있네. 야, 베렌이다, 베렌. 잘 나가면 내 차 보이나? 아, 이쪽 차, 차가 보이네. 어.
맛있게 드세요.
저 혹시 여기, 여기는 스티커 같은 거 붙일 수 있는 공간 없어요?
어, 그거 만든다고 하셨는데 사장님이 아직까지 만드는 공간을 못 하신 것 같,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번에 말씀하시기로는.
새우볶음밥이랑 아이스티. 저녁으로 먹고 간다고? 음. 음, 김치. 어, 김치네. 음. 김치 딱 올려가지고. 아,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어. 아. 음. 맛있네요. 다 먹었죠? 음. 이건 얼음. 스티커 붙일 수 있는 데 있으면 붙일라 했더만 스티커 붙이는 데가 없다네요. 어.
썸네일 여기서 찍을까? 어, 여기 좋네. 어, 일 층에는 전부 세차장이네. 어. 와, 주차장 진짜 넓다. 어. 여기서 뭐, 뭐, 카믹 같은 거 해도 되겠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차쟁이 카페 끝.